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산후 요가에 대해서 함께 해볼게요. 출산 후에 산모의 몸이 임신 전 상태로 돌아오는 기본적인 기간이 필요하겠죠. 그 기간을 의미해요. 요가에서는 이 기간에 우리 몸과 마음을 어떻게 다스리는가에 따라서 출산 후에 산모의 몸과 마음의 건강 상태에 큰 영향을 주게 됩니다. 임신을 하게 되면 산모의 몸은 임신에 최적화돼요. 그래서 아이가 자라면서 자궁의 크기가 계속 커지면서 자궁을 받치고 있는 골반의 기저 근육들이 늘어나게 되고, 골반 안쪽에 있는 여러 기관들이 압박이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게 돼요. 그래서 골반 근육들 전체가 많이 약화되어 있는 상태이죠. 이때 요가의 행법들은 자궁의 크기가 점점 점점 자연스럽게 수축될 수 있도록 돕고, 약화되어 있는 골반의 근육들, 그리고 골반 안쪽에 있는 특히 방광, 대장의 기관들이 건강하게 정상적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몸과 마음을 관리하는가에 따라서 몸은 임신 전보다 훨씬 더 건강한 상태로 회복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첫 번째는 회복과 치유의 시간이 충분히 필요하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임신이란 기간 안에 산모는 엄청난 많은 에너지 소모와 힘을 쓰게 돼요. 몸은 자극과 충격 속에서 굉장히 피곤한 상태로 시간을 보내게 되죠. 그때 통증들이 많이 생기게 돼요. 특히 엉덩이라던가 허리, 어깨, 목 부분들. 요가의 행법들은 가벼운 몸의 스트레치와 자극을 통해서 긴장들을 풀어주기 때문에 통증들을 경감하는 역할을 해요. 그 다음에 또 태아가 자궁 속에서 크면서 이 하중이 커지면서 척추 전체가 틀어지거나 몸이 불균형한 상태가 되거든요. 요가의 행법들을 통해서 틀어져 있는 몸 상태를 다시 재정렬하는 게 중요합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산후 기간에요. 호르몬의 변화가 있기 때문에 산모는 사람에 따라서 우울증을 겪기도 합니다. 출산 후에 3일 정도의 격한 슬픔이나 우울감 이런 것들이 들면서요. 한 7일 혹은 2주 정도 지나면 그 우울감이나 슬픔, 특별한 감정들이 사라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2주 후에도 그런 것들이 지속되게 되면 아기를 돌보는 데 지장이 있게 돼요. 그때는 의사 선생님과 상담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우울감이나 힘든 감정들은 신경계와 호르몬의 문제이기 때문에 요가에서 있는 여러 가지 호흡법들, 명상법들은 산모의 우울증에 아주 도움이 됩니다. 그렇다면 보통 산모님들은 제일 궁금하신 것이 언제 운동을 시작해야 할까? 언제 요가를 시작해야 할까 궁금하실 거예요. 그것은 사람에 따라서 달라요. 예를 들어서 자연분만과 제왕절개는 달라요. 자연분만을 하셨을 경우에는 그 다음 날부터 기본적으로 가벼운 스트레치나 가벼운 요가의 행법들을 시작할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제왕절개의 경우는 대수술이에요. 그래서 보통 6주에서 8주 정도 회복과 치유의 기간이 필요하다라고 의사 선생님들이 말해요. 의학적인 데이터라고 보면 되죠. 그래서 급하게 항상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본인의 몸은 본인이 가장 잘 알기 때문에 본인의 몸을 잘 읽고 본인의 몸에 귀를 기울이면서 천천히 점진적으로 충분히 의사 선생님과 상담하면서 시작하시면 됩니다. 출산을 하고 나면 가장 큰 변화가 척추가 그 아이의 무게를 지탱하기 위해서 항상 어느 정도의 힘을 받쳐주고 있는데 갑자기 아이가 출산이 되고 나면은 무게가 사라지게 되겠죠. 그래서 그 기간에 몸은 적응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여러 가지 요가의 행법들을 하게 되면은 그 적응하는 과정이 편안해지고 몸의 통증들이 사라지고 이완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요가 행법들은 산후에 몸과 마음을 바르게 정렬하고 또 마음을 안정시키는데 도움이 됩니다. 이제 우리가 배웠던 내용을 기반으로 해서 실질적으로 몸에 그리고 마음에 적용하는 산후 요가를 함께 해볼까요, 여러분?